버튼을 눌러 띠띠뽀의 친구가 되어줘! 띠띠뽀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7화 내 친구 매니와 버니 매니의 비밀 좋은 아침이에요 저기 띠띠뽀가 나오고 있네요 네? 허팝 아저씨! 음. 오 띠띠뽀 어서 오거라 오늘은 공장지대로 가는 날이지? 네! 허브 음, 어, 아저씨! 어, 어. 출발 준비 됐어요? 어, 오, 나왔구나! 음. 서로 인사해라. 여긴 띠띠뽀. 저긴 오늘부터 우리와 같이 지낼 매니란다. 반가워! 음, <laughs> 안녕! 매니도 공장지대로 가야 하니 띠띠뽀와 같이 다녀오거라. 잘 부탁해! 응! 음. <laughs> <laughs> 띠띠뽀와 매니가 공장지대로 가고 있어요. 이따 기차 말 친구들을 소개해줄게 <laughs> 좋아 기차들이 많이 있는데 아디젤이라는화물 기차도 있어 그래 <laughs> 빨리 만나보고 싶다 그런데 예전에 무슨 일했어 응 채석장에서 일했어 우와 나도 가봤었는데 재밌더라 하지만 채석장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해왜 내가 일할 때 채석장 터널이 무너졌었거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됐어. 무너진 바위를 뚫고 밖으로 나왔지. 바위를 뚫고 나왔다고? 와. 어. 너 정말 대단하다. <laughs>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니었는 걸. 오? 공장지에 다운 것 같은데? 어, 그러네. 매니, 이따가 또 이야기 들려줘. 알았어. 그럼 띠띠도 수고해. 여기가 매니가 일하는 공장 지대입니다. 자, 다음. 네, 여기요. 아, 네가 새로운 기차구나. 네? 맨이라고 해요? 씩씩하네. <laughs> 그럼 시작해 보자. 네? 어서 오세요. 안녕, 김태곤. 안녕하세요. 네. 어, 맨이다 자, 다음 마차에 실어볼까? 네. 그럼 이동할게요. 응? 왜? 제가 앞으로 가면 더 편하게 짐을 실을 수 있잖아요. 오, 너 일을 참 잘하는구나. 고맙습니다. 맨이 정말 대단한데. 띠띠뽀가 일을 끝내고 기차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얘들아, 띠띠뽀, 띠띠뽀. 일 끝내고 응? 오는 거야? 응. 그런데 오늘 새로운 기차 말이야. 뭐? 어? 어? 새로운 기차? 아, 아직 못 바꾸나? 맨이라는 화물 기차야. 화물 기차라고? 응. 주황색에 노란 줄무늬가 있어. 목소리도 크고 일도 잘해. 쉬. 잘해봤자 얼마나 잘하겠어 아니야, 내가 칭찬받는 것도 봤다고 대단하다. 게다가 전에 채석장 터널을 막고 있는 돌을 응. 몸으로 부수고 나온 적도 있대. 어? 우와 멋지다. 어? 흠, 정말? <laughs> 어, 아 이제 매니가 더 일을 잘할까봐 그러는 거야. <laughs> 어 아니야. <laughs> 어. <laughs> 어? 음. 이제일 어? 항구로 출발해야 하니 이제 나오거라. 네. 지니와 싱싱이도 출발할 준비 하거라. 네. 띠띠뽀 이따 봐. 음. 와 예쁘다. 뭐? 어. 어, 어. 주황색의 노란 줄무늬, 띠띠뽀가 말한 그 기차구나. 어? 네가 새로운 기차 맞지? 어. <laughs> 응. 오늘 새로 왔어. 응? 목소리가 크다더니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꽃 구경하고 있었어. <laughs> 난 꽃을 좋아하거든. 그래? 나도 꽃 좋아하는데 꽃이 많은 장소를 알고 있는데 다음에 같이 갈래? <laughs> 좋아. 난 운행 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 응, 나도 가봐야 해. 안녕. 디젤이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음. 자, 이제 짐을 실어볼까? 아, 처음 보는 기차인데. 어? 네가 기차 마을의 새로운 꼬마 기차 맞지? 반갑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띠티뽀가 말한 맨인인가 봐. 좋아. 얼마나 씩씩한지 보자고. 자, 그럼 바로 짐을 실어 줄게. 하느지. 음... 네. 어, 잠시만요. 위치를 좀 옮겨야 할것 같아요. 응? 어? 괜찮은 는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정지선에 맞춰야죠. 음. <laughs> 됐다. <웃음> 이제 됐어요. <laughs> 정말 꼼꼼하구나. 이제 싣는다. 어어 어, 잠깐만요 짐은 천천히 내려주세요 아왜 어? 화차가 망가질 것 같아서요 <laughs> 그래 조심해서 실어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 어? 우야 씩씩하다더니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역시 띠띠뽀가 잘못 본 거였네 그래 씩씩한 화물기차는 이 디젤뿐이지 <laughs> 띠띠뽀, 띠띠뽀, 띠띠뽀. <laughs> 이제 나도 매니를 봤어. 어때? 진짜 씩씩하지? 아니, 내가 보니 하나도 안 씩씩하던데? 어, 그럴 리가. 내가 아, 항구에서 직접 봤어. 짐한번신는 데도 정말 짤짤매단 걸. 매니가 그랬다고?

내가 오늘 매니를 봤거든. 띠띠뽀한테 얘기해주고 있었어. <laughs> 어? 나도 봤는데. 매니랑 <laughs> 같이 꽃구경 가기로 했어. 매니도 나처럼 꽃을 좋아한대. 매니가 꽃을 좋아한다고? 응. 어, 나랑 정말 어. 잘 맞는 것 같아. 어? 어? 어. 음. 꽃향기가 정말 좋은데. <laughs> 너희가 잘못 본거 아니야? 네가 잘못 본 거겠지. 맞아. 피트보가 말한 거랑 전혀 달랐어. 음. 어 이상해. 한편 싱싱이도 새 친구를 보았어요. 어? 제가 메인인가 보네. <laughs> 안녕. 아 안녕? 으, 으, 어떻게 벌써 여기 도착한 거지? 화물기차인데 나만큼 빠른 거야? <laughs> 자, 됐다. <laughs> 매니가 일을 마치고 기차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띠띠뽀! 어, 매니다! 매니! 얘들아, 반가워. 매니, 응? 정말 꽃을 좋아해? 분명히 그랬지. 크레인이가 짐을 실어줄 때 그렇게 무서워했어. 내가 봤다니까! 어, 어 무슨 소리야? 그것보다 넌 어떻게 그렇게 빨리 달리는 거야? 뭐? 아아! 하하하하! 뭔지 알겠다! 어 이제 곧 알게 될 거야! 안녕! 오. 어? 왔어? 어! <laughs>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매니가 둘이잖아! 하하하하! <laughs> 우린 쌍둥이야! <laughs> 난번이라고 해! 쌍둥이? 어! 생긴 건 비슷해도 성격은 많이 달라. 맞아. <laughs> 그럼 아까 꽃을 보고 있었던 건 <laughs> 나야. 그럼 항구에 갔던 것도 번이야? 어. 아. 아 네가 다리를 지나가는 걸 봤는데 나랑 비슷하게 여기 도착한 거는? 어. 여기서 마주친 건 나였는데. 다리는 내가 건넜어. 어? <웃음> <웃음> 우리를 번갈아 가면서 봤구나. 아, 그랬구나. 그런데 정말 똑같이 생겼다. 어, 구분을 못 하겠어. 아, 이렇게 구분하면 돼. 자세히 보면 조금씩 달라. 줄무늬도 이렇게 다르다고. 아! 아유, 이제 알겠다. <laughs> 아, 우리도 인사해야지. 난 티티뿌라고 해. <laughs> 난 지니. 난 싱싱이야 만나서 반가워 난 우리 마을에서 가장 씩씩한 디제 <laughs> 반갑다 얘들아 나도 <laughs> 우리 <온> 걸 <laughs> 기차 마을에 온걸 환영해 기차마을에 새 친구가 또 생겼네요 앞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버니가 잘하는일 여기는 화물 기차들이 일하는 채석장입니다. 이제곧 내 차례네. 꼭아 매니다. 매니 오늘은 양이 좀 많은데 괜찮겠어? 네 문제 없어요. 역시 매니라니까. <laughs> 와 매니 대단하다. 음. 어?

우마 n y h 하하하하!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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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씩씩한 기차는 처음 봐. 저 h 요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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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a ha, ha, 고 a ha, 을 a ha, ha, h 어, ha, ha, h 있어 a ha, ha, 어, 일을 잘해 보려고 하는데 남늘 남보다 못한 것 같아서 열심히 하면 어? 언젠간 나처럼 잘할 거야. 그래 힘내 버니. 내가 디젤이나 매니처럼 잘할 수 있을까? 너도 잘할 수 있을 거야 버니. 정말 그럴 수 있을까? 물론 그러려면 약간의 노력이 필요해. 그럼 디젤 나좀 도와줄래? 어? 뭘? 나도 너나 매니처럼 멋진 기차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나처럼 멋진 기차가 되고 싶다고? <laughs> 좋아, 내가 도와줄게. 아, 고마워 디젤. 디젤이 버니를? 디젤은 버니가 씩씩한 화물 기차가 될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했어요. 화물 기차는 목소리가 커야 해. 어, 목소리가? 어, 잘 봐봐. <laughs> 야호! 야호! 자, 너도 해봐. 야호! 너무 작아보니, 메아리가 들릴 수 있도록 해야지. 알았어. 야호! <웃음> <웃음> 어, 힘들어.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럼 다음 연습하러 가자. 어? 벌써? 이번엔 화차를 달고 빨리 달리는 연습이야 어 화차를 달고 빨리 달리면 위험할 텐데 어찌 화물 기차가 되려면 빨리 달리는 건 필수라고 알았어 어 화차가 너무 덜컹거려 씩씩한 화물 기차는 그런 건 신경 안 써. 더 빨리 달려, 버니! 어, 어 연습을 마친 버니와 디젤이 기차 마을로 돌아가고 있어요. 어때? 씩씩한 기차가 된것 같지? 글쎄, 아직 잘 모르겠어. 어? 와 꽃밭이다! 와, 나는 꽃들이 너무 좋아. 응? 음? 하물 기차답지 않게 꽃을 왜 좋아해? 어, 예쁘잖아. 어? 토끼다. <laughs> 토끼야 안녕. 난 버니야. 아유 버니 화물 기차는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된다니까. 얼른 가자. 어 알았어. 토끼야 난 갈게. 아휴, 어서 와. 아, 아 알았어. 다음날. 버니가 공장 지대에 일 하러 나왔어요. <laughs> 다음. 안녕하세요. 오, 버니. 오늘은 정말 씩씩한데? <웃음> 고맙습니다. <웃음> 디젤 말이 맞았어. <웃음> <웃음> 더 빨리 달려야겠다. 요! <웃음> <웃음> <우와>! 아! 아! <laughs> 저런, 으, 버니가 그만 으, 넘어지고 말았네요. 으, 으, 어떡해... 띠띠뽀 <laughs> 띠띠 아저씨! 음, 버니를 데리고 왔어요 음, 버니, 괜찮니? 죄송해요, 허브 아저씨 다행히 많이 다치진 않았어요 아, 네가 사고 났다고 해서 깜짝 놀랐다 일단 들어가서 쉬거라 네 음. 정말? 정말? 버니가 넘어졌다고? 음. 어, 빨리 달리다가 그렇게 됐대 버니가 그렇게 빨리 달릴 리가 없는데 아무래도 나 때문인 것 같아. 어? 내가 빨리 달려야 멋진 화물 기차가 될수 있다고 했거든. 뭐? 한편 매니는 항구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받으시오 살살 받으시오. 음, 음. 다 됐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오, 매니, 그건 특수 화물이라 조심해야 해. 예예. 예. 빨리 가자 짝짝 짐을 하나만 실었으니 더 빨리 달려볼까 짝또 어+ 원숭이잖아. 동물은 무서운데. 매니는 옛날 일이 어+ 올랐 어+ 요 아 상쾌해 응 저게 뭐지 야아잖아 아, 얘들아 비켜 안돼요 으아 어허 더는 못 가겠어. 허허 어, 아허허 음, 매니? 무슨 일이니? 허허 이들을 싣고 가는데 더 이상은 못 가겠어요. 아이고, 저런. 그럼 잠깐만 기다리거라. 네. 허허 넘어졌었다며? 허허다허어 괜찮아. 그런데 난 일을 정말 잘 못하는 것 같아. 버니 디젤 어, 네 허버 아저씨 지금 항구 쪽으로 나가 줄수 있겠니 매니가 동물들을 어, 옮기다가 문제가 어, 어? 생긴 것 같다 어, 동물 어, 매니는 동물을 무서워하는데 정말 토끼야 어, 안녕 어, 버니 네 도움이 필요해 넌 동물하고 친하잖아 어, 내가. 음. 버니와 디제는 매니를 도와주러 갔습니다. 매니, 어, 어 버니, 얼른 나좀 도와줘. 알았어. 우선 화차를 풀어 매니. 그 <laughs> 야, 어, 아 오, 왜안 풀리는 거야? <laughs> 무서워. 매니, 동물들은 너를 해치지 않아. 진정하고 천천히 풀어봐. 어어! 어. <laughs> 맞췄. <laughs> 아, <차>. 우와, 됐다. <laughs> 정말 잘했어, 매니. 고마워. <웃음> 자. 우와. <laughs> <laughs> 고마워, 버니 <웃음> 응? <웃음> <웃음> 원숭이들이 아직도 불안해하는데 음, 그러게 어... 그렇다면 띠+ 띠뽀+ 띠+ 띠뽀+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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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뽀 언제나 즐거운 꼬마기차 띠+ 띠뽀+ 띠+ 띠뽀+ 띠+ 띠+ 뽀 띠+ 띠+ 띠 띠+ 띠+ 뽀 원숭이들이 해졌어 <laughs> 쨍쨍한 햇볕이나 시원한 비 눈보라도 철길에서 만나는 반가운 친구들 띠띠뽀 일을 마친 매니, 버니, 디젤이 기차 마을에 돌아왔어요. 얘들아! 버니, 오늘 정말 멋졌다며? 맞아 최고였어 <laughs> 고마워 기젤 어서 사과해 버니가 너 때문에 넘어졌었잖아 그게 어... 무슨 소리야 어, 어, 저 그게 내가 멋진 화물 기차가 되려면 빨리 달려야 한다고 했거든 버니 미안해 어 <laughs> 아니야. 뒤절 덕분에 나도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았는걸? <laughs> 그래! 동물을 데려다 주는 건 버니가 최고라고! <laughs> 맞아! 버니, 대단해! <웃음> 고마워. <웃음> <웃음> 드디어 버니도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았네요. 축하해요, 버니.